여러분, 제가 빼박 만 30살이 되었습니다. 와, 또 연말이잖아요. 누군가는 굉장히 설레겠죠. 슬슬 캐롤도 들리고 크리스마스, 연말 파티. 그런데 저는 항상 요맘때쯤에 연말병이라고 해서 좀 우울해지고 처지고 그랬었어요. 근데 사실 굳이 연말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보낼 필요는 없잖아요. 대부분은 일집 일집 하실 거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연말에는 더 공허해지는 것 같아요. 나도 뭐 어디라도 가야 되나? 누구라도 만나야 되나? 그런데 그렇게 집 밖에 나가야 할 것 같아서 나가잖아요. 솔직히 그 순간엔 재밌긴 한데 집에 오는 길에 그렇게 공허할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공허함을 느끼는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이 안 됐거든요. 연말에 한꺼번에 확 터지는 것 같아요. 일집 일집만 하다가 그냥 한 해가 끝난 거죠. 학생 때는 공부 빼고 다 재밌었잖아요. 그런데 30대가 되니까 뭘 해도 그냥 그렇더라고요. 무슨 병든 닭마냥 매사가 피곤합니다. 근데 이게 주말에 하루 종일 쉬어도 회복이 안 되잖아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요. 광고도 아니고 오늘 책 이야기할 건 아닙니다. 어쨌든 요즘에 뭘 해도 재미가 없다, 힘이 안 난다 그런 분들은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오티움이란 책이에요. 저도 이 책을 읽고 이건 누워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결국에 활력의 문제더라고요. 뭔가 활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 사람마다 활력을 주는 활동들은 다 다르거든요. 나한테 맞는 휴식의 방법, 활력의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어쨌든 오늘 좀 서론이 길었죠. 오늘은 연말이니만큼 제가 30대를 보내면서 하루라도 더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 이거를 더 빨리 알았다면 20대를 20대답게 또 30대도 20대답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좀 우리끼리 진하게 딥 토크하는 방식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영상 끝에쯤엔 제가 이벤트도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라디오 듣듯이 편하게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는 주제 파악을 너무 빨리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벌, 전공, 외모, 나이, 집안, 우리가 쉽게 바꿀 수 없는 조건들이 있잖아요. 나는 딱 이 정도 스펙이니까 이 정도밖에 못하겠지라고 저의 한계, 고점을 제가 정해버렸던 것 같아요. 물론 저도 메타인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나의 객관적인 상태를 파악하는 거랑 나의 한계, 나의 고점을 정해버리는 거랑은 정말 다릅니다. 사실 저는 제가 크리에이터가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평범한 대학 나와서 전 또 인문대 졸업생이에요. 전공은 또 저의 선택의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프랑스어과를 전공을 했는데 저는 프랑스에 대한 관심이 1도 없었거든요. 그냥 제 성적 맞춰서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학교를 간 거죠. 그래서 전공을 살려야겠다라는 생각은 꿈도 못 꿨었고요. 그 당시에 문과에서 가장 돈을 많이 주는 회사가 금융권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학벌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그나마 좀 학벌에 구애받지 않는 데가 바로 은행이었죠. 그래서 어차피 나는 회사에 들어갈 사람이고 딱히 하고 싶은 것도 없으니까 돈 많이 주는 은행에 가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은행 취준을 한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조건 들을 따져봤을 때는 저에게 은행원이 최고의 선택지였어요. 그리고 첫 사회생활을 25살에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회사도 굉장히 많이 옮겨 다녔거든요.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지난 콘텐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근데 제가 굉장히 후회하는 게 뭐가 그렇게 조건이 많았을까? 내 주제에 이게 가당키나 한 걸까? 내가 이제 와서 시작한다고 한들 이미 잘하는 사람이 그렇게 지천에 깔렸는데 내가 될까? 그러니까 시작도 하기 전부터 어차피 나는 안 될 사람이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냥 아예 시작도 못한 거죠. 이렇게 그냥 떠나보냈던 게 너무 많았거든요. 중학생 때부터 장래 희망란에 항상 똑같이 적어왔던 게 있었어요. 바로 패션 디자이너였는데요. 실제로 대학에 와서 복수 전공도 의류 디자인을 전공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수업 들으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해 학점이 4.5 만점이 나와서 장학금을 받고 학교를 다닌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막상 취준을 할 때는 패션 관련된 분야로 아예 지원조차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제 스펙이 너무 보잘것없는 거예요. 패션 업계가 워낙 매니아틱하잖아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제 주변에 패션 유튜브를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얘가 영상을 한 3개인가 5개인가 올렸을 때쯤에 벌써 구독자가 5,000명 가까이 찍은 거예요. 얼굴도 예쁘고 센스도 있다 보니까 영상 올린 지 한 3개, 5개 만에 유료 광고까지 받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친구한테 말로는 축하한다, 너무 잘 됐다 해주긴 했거든요. 그런데 속으로는 이 친구를 보면서 아, 나는 패션이랑 진짜 안 어울리는 사람이구나. 난 진짜 메타인지가 박살이 났었구나. 저는 모든 게 다 이런 식이었어요. 시작도 해보기 전부터 남을 보면서 아, 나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그런데 분명히 과거의 저처럼 이런 시기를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남의 성과를 보면서 아, 부럽다. 왜 나는 저렇게 못할까? 이런 생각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특히 우리가 재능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때론 포기해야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포기해야 될 때는 전제 조건이 붙어요. 바로 모든 걸 버리고 올인하는 거. 다시 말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꼭 굳이 본업으로 시작해야 될 이유는 없거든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잖아요. 물론 내가 처음 생각했던 방향대로는 안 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꼭 다른 방향으로 풀리더라고요. 나한테 가장 잘 어울리고 나한테 맞는 색을 알아서 찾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당장 바꾸기 힘든 조건들, 타고난 재능 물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갖춰지지 않았다고 해서 포기해야 될 이유도 없고요. 여러분의 한계, 여러분의 고점은 아직 결정난 게 아니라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일단 굉장한 내향형이고요. 남한테 화도 잘 못 내고 거절도 못하는 성향이었어요. 누가 만나자고 하거나 부탁을 해오면 다 해줬거든요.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쉬고 싶은데 거절하는 게 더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게다가 만나면 왠지 기빨리는 친구들 있잖아요. 근데도 만나자고 하면 다 만났습니다. 그런데 최악인 게 반대는 못해요. 제가 뭔가 해달라고 요청을 하거나 부탁하거나 이런 거는 진짜 못했거든요. 내가 민폐가 되는 상황을 극도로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부탁하면 민폐 아닐까? 내가 이 사람의 시간을 뺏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지금도 뭔가 부탁하고 이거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 행동들이 저한테는 자연스럽진 않거든요. 아직도 노력이 필요한 영역이에요. 그런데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 고민도 듣고 또 실제로 상담도 해보면서 제가 깨달았던 게 있었어요. 사람 관계에서 유대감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필요성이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이 사람한테는 쓸모가 있구나, 내가 도움이 되는 사람이구나, 그런 데서 느껴지는 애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분이 생각보다 꽤 좋아요. 분명히 여러분이 필요해서 누군가한테 도움을 요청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상대방한테 민폐가 아니라 오히려 자기 효능감을 채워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저처럼 모든 걸 나 혼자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남한테 의지하는 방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혼자 모든 걸 다 할 수도 없고요. 과하지 않은 건강한 의지는 오히려 관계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거절 잘 못하시는 분들, 억지로 맞지 않는 관계를 이어나가시는 분들, 저는 딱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시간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정말 좋은 사람들, 그리고 나한테 유의미한 활동들을 하기에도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억지로 다 들어주고 다 만나줄 시간이 우리한테는 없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거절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농담이 아니라 챗GPT한테 물어보세요. 아주 기깔나게 멘트를 써줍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의 시간과 돈의 흐름을 하루라도 빨리 기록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20대 때는 자립할 준비를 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20대 때는 주요 인생의 과제들이 다 몰려있죠. 뭐 입시, 취업, 시험. 우리가 사회인으로서 경제 활동을 하려면 누구나 이 관문을 한 번쯤은 넘어야 할 겁니다. 근데 저는 20대 때는 이걸 빨리 하면 할수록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또 공백기가 너무 길어지면 안 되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도 있고요. 그런데 취업, 입시, 시험 이런 것들을 빨리 해낸 사람일수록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 사람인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이런 거에 대해서 심도 있게 고민할 시간이 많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25살에 취업을 하고도 직업이 5번이나 바뀐 거예요. 한 번도 나에 대해서 제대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냥 뭐 남들 하는 것처럼 취업하고 그게 웬만하면 대기업이면 좋겠다, 딱 이 정도? 그런데 막상 원하는 회사에 들어갔는데 그제서야 아, 이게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었구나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20대 중반에 처음으로 진로 컨설팅, 워크샵 이런 데를 정말 많이 다녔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이 진로를 찾는 시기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본인이 제일 힘듭니다. 뭐 가족 이런 거 다 떠나서 내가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을 찾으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과거의 데이터겠죠. 근데 기록을 안 해놓잖아요. 물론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 정도는 기억이 나긴 해요. 뭐 몇 살 때 카페 알바했다, 몇 살 때 대외 활동했다 이 정도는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데 사실 어떤 활동을 했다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 활동에서 어떤 것들을 느꼈고 내가 어떤 점들이 좋았고 또 어떤 점들이 아쉬웠고 이런 이유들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기록을 안 해놓으면 내가 이 활동에서 어떤 것들을 느꼈고 어떤 것들을 배웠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퇴사하고 처음 했던 게 조주기능사 자격증을 땄었어요. 저는 제가 술을 좋아해서 바텐더가 되면 좋지 않을까? 그냥 그렇게 막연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00만 원 돈 주고 학원 다니면서 칵테일도 만들어 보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막상 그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제가 칵테일을 만들어서 뭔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런 행위를 좋아하는 건 아니었더라고요. 그러면 나는 왜 술이 좋은 거지? 그때부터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정말 제가 술이 좋았다면 막 술자리도 좋아하고 했을 텐데 저는 그러진 않았거든요. 평소에 제가 속 얘기도 잘 못하고 남들이랑 가까워지는 거를 굉장히 어려워했어요. 낯도 많이 가리고 경계심이 진짜 심하거든요. 그런데 술을 마시면 속 얘기도 하게 되고 주변 사람들한테 안 하던 표현까지 하게 되니까 그런 제 모습이 좋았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하진댁 채널 처음 시작할 때도 술 마시면서 하는 토크 채널로 시작을 했었어요. 요즘에 이런 컨셉으로 영상을 올리면 꽤 조회수가 잘 나오는 편입니다. 제가 너무 재미있어하고 또 편안해 하니까 보시는 분들도 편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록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단순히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이게 왜 좋았는지, 반대로 어떤 점들이 아쉬웠는지 이런 여러분들의 감정을 좀 상세하게 기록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굳이 저처럼 퇴사하거나 나는 직장에 있는 게 그래도 만족스러운데 이러는 분들도 혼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거는 저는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30대로 넘어갈수록 인간관계가 극도로 좁아집니다. 이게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20대 초반에는 다 비슷하잖아요. 다 그 나물에 그 밥이고요. 관심사도 대부분 비슷합니다. 만나면 할 얘기가 끊이질 않죠. 내가 취미가 없어도 충분히 친구들 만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이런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거든요. 그런데 30대로 넘어갈수록 다 분야도 달라지고 다 자기들만의 관심사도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만나는 그 약속 자체가 줄어들게 되더라고요. 특히 20대 후반부터 30대 초반 이때 친구들이 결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점점 갈수록 친구들이 줄어드는 느낌을 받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만약에 이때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으면 그 시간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정말 일집 일집 하다가 한 해가 그냥 끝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기록을 해보시면서 내가 진짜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 사람인지 찾아보는 즐거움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하루라도 빨리 컨텐츠 생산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원래 SNS 하는 거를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물론 컨텐츠가 단순히 보여주기 식이라면 시간 낭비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를 보여주는 수단, 나를 알리는 창구로 쓰기 시작하면 SNS는 명함이 되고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요즘 AI가 모든 걸 대체한다는 말이 진짜 많잖아요. 그런데 솔직히 저는 우리 세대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유튜브에서 플레이리스트 들으시나요? 저는 일할 때 항상 틀어놓거든요. 근데 가끔 가다가 정말 마음에 드는 플리가 있어요. 그래서 누구 노래지? 궁금해서 설명란을 열어봅니다. 근데 가수 이름이 없고 AI로 만든 음악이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거는 AI가 만들었다는 그 사실만으로 그 노래가 더 이상 좋게 들리지 않는 거예요. 노래는 사실 똑같잖아요. 인간이 만들지 않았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노래에 대한 매력이 사라지더라고요. 제가 하루라도 빨리 컨텐츠를 만들어라 이 얘기를 해놓고 왜 AI 얘기를 갑자기 하냐면요. 앞으로는 내가 사람이다 라는 거를 증명해야 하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결과물만 봤을 때는 AI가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잘 만들잖아요. 음악도 AI가 만드는데 근데 여러분 그와 동시에 AI가 만든 결과물은 정말 빠르고 많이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인간이 만든 결과물에 대한 희소성은 점점 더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희소함에 대한 굉장히 많은 가치를 부여하잖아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AI 음악 플레이리스트 사례처럼요. 그러면 사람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또 AI가 아니라 사람이 만들었다는 거를 남들한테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거 AI가 아니라 내가 만들었다 하면 모두가 어 그렇구나 하고 납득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송길영 작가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인간과 AI의 차이는 결국 서사입니다. 어설펐던 시작, 실패했던 과정, 이런 것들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거죠. 누구도 복제할 수 없고 조작할 수도 없습니다. 이 서사는 결국 AI도 다른 누구도 아닌 결국에 나여야만 하는 이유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그 서사를 가장 쉽게 가장 솔직하게 드러낼 수 있는 게 바로 컨텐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컨텐츠를 발행하는 동안 시간이 쌓이잖아요. 여러분, 시간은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 지금 당장 컨텐츠로 돈을 벌지 않아도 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미래에 나라는 사람의 가치를 지키고 싶다면, 또 올리고 싶다면 컨텐츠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실패, 어설픔, 그리고 인간다움이 엄청난 가치를 만들어 줄 거니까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만 30대를 맞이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했었으면 좋았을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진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사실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점에 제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일 기념으로 한번 이벤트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미 2025년은 다 끝났잖아요. 우리 근데 내년이 또 있잖아요. 내년에 또 하고 싶은 것들, 버킷리스트 이런 것들이 있으실 텐데요. 지금까지 미뤄왔던 거, 2026년에 이거 꼭 해보고 싶어요 하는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딱 세 분을 뽑아가지고 교보문고 상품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연말이니까 주변에서 막 술도 먹고 많이 놀고 할 거잖아요. 그렇게 남들 다 놀 때 나만 책 보고 이런 쾌감이 생각보다 꽤 쏠쏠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사실 제가 오늘 주제가 좀 20대 하루라도 더 빨리 썼으면 좋았을 것들, 이런 후회성인 제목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점들을 좀 후회하시는지 이거를 이벤트로 달아볼까 하다가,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내가 지금 아무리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쓰는 말들, 내가 쓰는 단어에 따라서 내 생각과 에너지가 바뀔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객관적으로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힘들다는 말을 쓰기보다는 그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단어, 말들을 사용하다 보면 실제로 그렇게 에너지가 올라오기도 하더라고요. 단순히 올해 뭐 한 거지라는 그런 후회에 점철되기보다는, 그래서 앞으로는 내가 원하는 삶에 가까워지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 나한테 부족한 점들은 무엇이고 또 내가 올해 잘했던 것들은 무엇일까, 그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말이 좀 길어졌는데 2026년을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이 기대되는 점, 또 버킷리스트 이런 것들을 댓글로 자유롭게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세 분을 뽑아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2025년을 잘 보내주시고요. 또 2026년을 기쁘게 맞이할 그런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